네, 엑스트림입니다. 일단 시동 걸기 전에 착지성을 한번 볼게요. 네, 시트고는 어, 제가 인터넷에서 한번 찾아보고 주고 어, 자막으로 띄워 드릴 건데 어, 어, 만만치는 않아요. 지금 뭐 뒤꿈치까지 다 닿는 정도인데 제 키가 백칠십팔이고요. 근데 뭐 키가 한 백칠십 초반이나 백칠십이 안 된다고 하신다면은 음, 조금 뒤꿈치가 뜰 수도 있겠어요. 시동. 네, 어, 머플러 소리가 순정인데도 어, 좀 커요. 거의 북미형 나오는 순정 수준의 그 한국 순정으로 나오는 머플러들은 소리가 굉장히 작은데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어, 머플러 튜닝을 하지 않아도 뭐 소리가 나쁘진 않습니다. 흡기까지 되어 있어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어, 머플러 소리가 어, 나쁘진 않네요. 어, 핸들 느낌은 약간 조금 카페레이서처럼 좀 아래쪽으로 내려와 있는 느낌이에요. 보통 다른 순정들은 한 요 정도 올라와 있는 것 같은데 내려와 있고, 스텝은 미들 스텝에 어떤 느낌일지 굉장히 궁금하네요. 기어는 오 단 기어고요. 어, 엔진 필링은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시동을 걸고 정차 중에는 굉장히 idling이 좀 진동이 있었는데 알피엠이 올라가면서 뭐 이천오백, 삼천 알피엠 넘어가면은 굉장히 엔진 필링이 부드러워요. 이게 지금 제가 할리를 타고 있는지 아니면은 뭐 일제 네이키드를 타고 있는지 어, 모를 정도로 어, 고알피엠에서 엔진 필링이 굉장히 부드럽네요. 출력은 역시나 천이백 씨씨 엔진인 만큼 출력은 충분합니다. 출력은 뭐 백 킬로미터 이상 달렸을 때 답답한 느낌 없이 뭐 그 이상까지도 쭉쭉 올라가는 느낌이고요.
스텝은 middle step에 핸들 포지션이 조금 낮은 편이에요. 그리고 시트고는 높고, 어, 약간 알차 타는 느낌도 나는 그런 카페레이서 스타일을 추구하는 할리 스포스터의 로드스터 천이백입니다. 무게중심이 조금 위쪽에 있는 것 같아요. 어, 코너를 돌려고 몸을 높였을 때, 어, 바이크가, 어, 쉽게 눕네요. 어, 굉장히 특이한 바이크예요. 제가 타왔던 아이언 팔팔삼이나 뭐 사십팔, 뭐 팻보이와는 전혀 다른, 전혀 다른 할리의 느낌이에요. 할리에서 이런 바이크가 있었나 싶을 정도로 어, 굉장히 신선한 느낌을 보여주네요. 브레이크, 어, 브레이크 역시 투피입니다. 투피라서 어, 저속에서는 굉장히 강력한 브레이크 성능을 보여주는데 고속에서는 어떤 느낌일지 궁금하네요. 클러치 느낌은 뭐 여느 다른 스포스터들과 비슷한 정도의 클러치 악력을 갖고 있습니다. 뭐 그렇게 무겁지도 않고요. 또 그렇게 가볍지도 않습니다. 어우, 브레이킹, 어, 브레이크 성능 괜찮아요. 듀얼 디스크에 투피가 양쪽으로 들어가 있어서 확실히 싱글 디스크 있는 다른 스포스터 차량들보다는 훨씬 좋은 느낌입니다. 그리고 쇼바가 이제 도립식 쇼바로 되어 있다 보니까 그런 느낌 때문인지 코너에서 느낌도 굉장히 스포티한 주행 능력을, 주행감을 보여주네요. <laughs> 제가 할리를 타고 있는 건지 아니면 스포츠 바이크를 타고 있는 건지 어, 느낌이 헷갈릴 정도로 어, 굉장히 스포티해요. 지금 근데 스텝이 middle step으로 되어 있고 핸들이 좀 낮다 보니까 자세가 조금 어정쩡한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 카페 레이서를 추구하는 모델이다 보니까 이제 parts들이 카페 레이서 같이 이제 back step에다가 셰퍼 핸들로 해서 parts가 나오고 있죠. 어, 그런 parts로 바꾼다 그러면 좀 더 공격적인 자세 포지션을 가지고 좀 더 다이나믹한 주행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스텝이 조금 더 뒤에 있었으면 좋겠네요. 브레이킹, 어, 브레이크 좋습니다. 그리고 정차했을 때 스텝의 위치는 약간 요거 지금 정강이, 정강이 쪽에 좀 스텝이 좀 닿는 느낌도 없지 않아요. 어, 그리고 지금 외관상으로 봤을 때 스텝이 좀 되게 바깥쪽으로 좀 길게 뻗어 있는 느낌이에요. 굉장히 길게 나와 있네요. 탱크 디자인 위에서 봤을 때 굉장히 얄쌍하게 십이 점 몇 리터죠? 네, 아마 아이언 팔팔삼과 동일한 사이즈일 거예요. 십이 리터가 조금 넘는 엔진 연료량, 어, 사십팔에 비해서는 굉장히 많은 기름량을 보여줍니다. 시트는 어, 처음 봤을 때보다 조금 딱딱한 느낌이 있네요. 뭐 그렇다고 뭐 너무 뭐 돌 위에 앉은 것 같이 딱딱하진 않지만 생각했던 것만큼 푹신하진 않는 것 같아요. 어, 근데 이제 엉덩이 뒤쪽에 잡아주는 턱이 있어서 어, 엉덩이 위치는 딱 원하는 위치에 고정을 잘 시켜줍니다. 순정 머플러라서 이제 고속으로 달릴 때 그런 고동감이라던가 그런 부분은 많이 좀 적은 것 같아요. 어, 머플러 튜닝을 하게 된다면은 이제 고속으로 달릴 때 고동감이 좀 더 운전자에게 전해지면서 재밌는 느낌을 보여줄 것 같은데, 일단 머플러 고동감이 없더라도 굉장히 다이나믹한 이제 주행 성능과 이제 포지션으로 어, 할리에서 스포츠 바이크 느낌을 낼 수 있는 그런 바이크입니다. 이제 할리데이비슨의 이제 스포스터 계열은 가격이 다이나나 소프테일 등급에 비해서 좀 낮은 편으로 책정돼 있죠. 어, 그렇다고 스포스터 계열이 입문용은 아니에요. 어, 성향이 다른 거지. 다이나와 소프테일 계열과 이제 라이딩 성향이 다른 거지, 결코 입문용으로 만만히 볼 그런 바이크는 아닙니다. 가격이 로드스터 같은 경우는 이천이백 정도로 어, 한국에 판매되는 다른 브랜드들의 바이크들과는 비교했을 때 낮은 편은 아니에요. 어, 비엠더블유의 알 나인티도 조금만 더 보태면은 알 나인티도 살 수 있고, 성능 부분에서도 어, 알 나인티가 훨씬 좋죠. 그런데 왜 로드스터를 타느냐? 어, 그건 좀 더 제가 타보면서 한번 느껴볼게요. 요철 하드합니다. 부드럽게 넘어가주는 그런 리어 쇼크의 느낌은 아니에요. 물론 리어 쇼크의 장력을 제일 소프트하게 풀어준다면은 조금 더 부드러운 느낌이 될 수도 있겠지만, 그러면 약간 스포티한 느낌은 떨어지겠죠. 시트 포지션이 높고 이거 스텝 위치도 좀 높고 핸들이 좀 낮은 편이라서 코너링을 감아 들어갈 때 느낌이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브레이킹 성능도 뭐 나쁘지 않기 때문에 가속을 하는데 거리낌이 없습니다. 좋아요, 좋아. 굉장히 재밌는 바이크예요. 백미러는 핸들 모양 때문에 그런지 백미러는 굉장히 시인성이 좋네요. 어, 팔에 가려지는 부분도 어, 많이 적고요. 뒤에도 잘 보이고. 음. 할리 특유의 이제 낮은 무게중심 설계랑 좀 대조적인 바이크라서 어, 바이크가 기울어질 때 어, 무게중심이 확실히 위에 있다는 느낌이 느껴지면서, 종합적으로 말씀을 해드리자면은 음, 천이백 씨씨 엔진에 뭐 부족하지도 뭐 넘치지도 않는 그런 적당한 출력감을 가지고 있고요. 어, 그 다음에 포지션은 굉장히 스포티한 느낌을 낼 수 있고, 다음 브레이크 성능, 앞에 투, 듀얼 디스크로 되어 있어서 브레이크 성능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쇼바도 조립식 쇼바로 되어 있어서 어, 좀 더 다이나믹한 주행을 하는데 안정적이고요. 뒷브레이크는 많이 믿으시면 안 될 것 같아요. 포지션이 어, 지금 순정 상태도 좋지만 이거를 카페 레이서 스타일로 확실히 좀 컨셉을 잡고 튜닝을 하신다면 좀 더, 좀 더 재밌는 주행이 될 것 같은 그런 바이크예요.
하지만 제일 문제는 가격이겠죠. 가격이 이천이백이 넘는 가격으로 어, 책정이 돼 있는데 이 정도 가격이라면 선택의 폭이 너무 넓어요. 어, 이천만 원 이상이면은 웬만한 일제 바이크는 거의 다 살 수 있어요. 어, 고급 투어링 기종들을 제외하고는 뭐 알차, 리터급 알차까지 전부 살 수 있는 가격입니다. 그리고 뭐 독일제, 이태리제, 뭐 비슷한 성능, 아, 성능은 훨씬 좋겠죠. 어, 비슷한 급의 바이크들의 선택 폭도 있고요. 어, 그래서 이제 할리 매니아시라면 어, 세컨으로는 추천해 드리고 싶어요. 하지만 바이크를 한 대만 탄다? 어, 저는 이 가격으로 이 로드스터 모델을 탈지는 의문이네요. 가격이 워낙 높기 때문에, 물론 뭐 중고로 해서 가격이 어, 많이 저렴하다면은 뭐 나쁘진 않겠지만 신차 가격으로는 좀 가격이 높게 책정돼 있는 듯한 느낌이에요. 그래서 말씀드리자면은 충분히 뭐 할리데이비슨 치고는 좋고 재밌는 바이크지만 가격 대비 가성비는 뭐 여느 할리데이비슨 바이크들이 그렇겠지만 특히나 이런 할리 감성보다는 약간 좀 스포티한 느낌을 추구하는 스타일로 나온 바이크에서는 음, 다른 선택의 폭도 좀 고려를 해보시고 꼭 시승을 해보시고 결정을 하시길 추천드립니다. 네, 로드스터 시승기는 이쯤에서 마칠게요. 어, 지금 오늘 날짜가 팔월 십구일이에요. 어, 며칠 전에 말복이 지났죠? 며칠 전에 말복이 지나면서부터 날씨가 갑자기 좀 선선해졌어요. 어, 계속 이어져 오던 열대야도 끝나서 밤에 라이딩을 즐길 때 좀 시원하다 못해 좀 쌀쌀한 느낌도 없지 않고요. 그 다음에 낮에도 지금 시간이 뭐 한 아홉 시쯤 됐는데, 어, 해가 떠 있는데 햇살이 뭐 그렇게 뜨겁게 느껴지진 않습니다. 음. 날씨가 이제 라이딩 하기 정말 좋은 가을 날씨로 접어들고 있어요.
여름 동안 너무 더워서 이제 낮에 라이딩을 못하기 때문에 멀리 가지도 못하고 그랬는데요. 이제는 이제 낮에 주행을 하는데 크게 힘든 점이 없기 때문에 좀 장거리도 가고 장거리 투어 영상도 좀 찍고 그렇게 해야겠네요.